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코인퀸즈 유리입니다. 오늘은 현재 업비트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삼 대 코인 리플 알아볼 건데요. 알아보기 전 저희 코인퀸즈에서는 무료 소통방을 운영 중입니다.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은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리플 차트 보시면 구월 삼십일 큰 상승 보여주고 이후 다시 수그러든 모습 보여주다 다시 최근 매수세 살아나는 모습인데요. 리플은 주로 세력의 자금 이동 경로로 사용되며 리플 상승은 비트코인의 급등을 가져오는 경우가 많아 앞으로의 시장 좋게 바라볼 수 있겠고 리플도 다시 천 원 이상대 기대해볼 만합니다. 그럼 리플 매수 전 간단히 알아봐야겠죠? 리플은 글로벌 송금을 위한 블록체인 프로토콜 겸 디지털 자산입니다. 전 세계 금융기관들이 리플 네트워크하에서 글로벌 송금 요청 시 이를 안정적이고 효율적으로 처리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을 궁극적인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리플은 자체적인 리플 프로토콜 합의 알고리즘인 타원곡선 디지털 서명 알고리즘을 사용합니다. transaction이 발생할 때 혹은 일정 시간이 지날 때 모든 노드에서 엑스알피 원장 사용자의 계정에 있는 엑스알피 기록에 대한 합의를 진행합니다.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보다 훨씬 빠른 transaction 처리 속도를 가지고 있어 다른 디지털 자산보다 빠르게 송금 신청, 거래 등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리플은 금융기관에 엑스래피드, 엑스커런트, 엑스비아 등의 송금 결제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글로벌 금융기관과 국내 일금융권 은행들이 현재 리플의 고객사로 있습니다. 향후 리플은 은행 결제 서비스 업체, 디지털 자산 거래소 등의 금융 시스템을 리플 네트워크 생태계하에 두며 결제 시장 내에서 빠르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명확하게 알아봤고요. 유튜브로는 추천드리는데 한계가 있어서 실시간 대응 및 추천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운영하는 단체방 입장하시면 됩니다. 입장 방법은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니 문의 주시고 입장하셔서 수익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